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머리가 까만 남자 깜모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어, 자신이 원하는 복장에 티셔츠 로고를 옮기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복장에 로고가 달려있으면 네, 로고를 옮길 수는 있지만 저장이 불가능하니까요. 네, 그래서 어, 로고가 없고 단색인 복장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glitch를 여러 번 했는데도 안 되시면 네, 그 복장은 어, 안 되는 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흰색 헐렁한 후드티랑 검은색 헐렁한 후드티는 무조건 되니까요. 네, 이 두 개를 추천을 드릴게요. 네, 지금 이 해골 티셔츠를 아까 그 검은색 헐렁 후드티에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사두시기만 하면 돼요. 그리고 네, 무조건 빙코 의상점으로 와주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네, 이쪽으로 오셔서 이를 누르시고요. 네, 자신이 로고를 붙이고 싶은 복장을 입어주시고 상의, 그리고 아까 사놨던 디자이너 티셔츠, 네, 모든 티셔츠의 로고가 가능합니다. 해골 티셔츠 이렇게 해두시고 입지는 마세요. 네, 이 상태에서 홈키를 누르고 아무 친구한테 가주시면 됩니다. 네, 무조건 홈키를 눌러서 참가를 해주셔야 해요. 네, 이렇게 참가가 뜨죠? 여기에서 엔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세션에 들어가면은 이제 아까 그 검은 헐렁 후드티에 해골이 적용이 돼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네, 친구 세션에 왔습니다. 네, 이렇게 적용된 게 보이시죠? 네, 이 상태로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의상점에 오셔서 그냥 저장을 해주시면 완벽하게 끝이 납니다. 네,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어, 티셔츠에 있는 로고를 다른 복장에 옮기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